갤럭시 버즈 삼 에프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무선 이어폰입니다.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과 통화를 경험할 수 있으며 육 점 오 밀리미터 드라이버와 다양한 이퀄라이저 모드로 선명하고 풍부한 음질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터치 버튼과 빅스비 음성인식 플랫폼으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아이피 오십사 방수 등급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는 음질이 좋아요, 디자인이 예뻐요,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돼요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며 빠른 배송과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해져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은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